야, 근데 저는 시간 지나고 생각했는데 전 할 걸 그랬어요.
협찬을 안
아니, 협찬을 안
안 받으셨어요.
하셨다면서요?
받으셨어요?
걸로 되게 유명해요.
아니, 그러니까 사실은 포토타임 포토월에 뭐 이렇게 협찬사를 하면 나중에 자료화면에 막 이렇게 모자이크 나가잖아.
네.
그게 너무 보기 싫은 거야. 그래서 받지 말자라는 생각을 했는데 때마침 저희 어머니가 받지 마!
아. 어.
그래서 안 받았죠.
아까 근데 대기실에서 후회된다고.
어. 막 땅을 치면서 막 받을 걸 막.
아, 박지성도 받더라고. <laughs> 내가 모자랐다고 안 받아. 박지성도 받았는데.
조 실장님, 연예인의 직종에 따라서 협찬 액수가 다르다고요? 어떤 직종이 가장 협찬 액수가
아.
제일 좋은 거는 남자 배우, 여자 배우가 결혼을 할 때.
커요?
뭐 장동건, 고소영 씨 같은 경우.
그렇죠.
비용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까지 협찬을 하는 거예요? 결혼을 한다. 그러니까 남자 배우, 여자 배우가 한다.
응.
1억까지도 됐었어요.
어.
촬영 분량에.
결혼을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촬영만.
촬영만
촬영만?
네.
1억이요?
저희가 생각하는 일반인들의 생각과 좀 달랐던 게 일반인들은 예를 들면 무료로 받았을 때 협찬이라고 하잖아요.
네.
근데 스타분들은 그걸 입고 예를 들면 그걸 착용했을 때 돈을 받았던 거를 협찬이라고
아,
아, 그래요?
하시더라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게 되게 달라요.
광고비처럼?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하는 거랑. 그러니까 지금
아, 돈까지 지급해요?
아.
그럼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 얘기를 들어본 거면 3천만 원, 5천만 원, 1억 이렇게 등급별로 나눠서 예, 그렇게 한다고.
이야. 이야. 아, 그게 무슨 얘기예요?
현 웨딩은 약간 광고성이에요. 그러니까 브랜드를 만들기 위해서 가치 투자가 들어가는 거죠. 연예인 협찬이 나쁘다고만 할 수가 없는 게 완전 상위 클래스 때 말고 상위로 가기 중간에 계신 분들이 확 인지도가 올라갈
그렇지. 중소기업처럼.
이제
그러니까 브랜드들이요.
수 있는 게 있죠.
그런 거는 좋은 거네. 어떻게 협찬 얘기를 하다 보니까 신혼여행 협찬도 있습니까?
조인하는 경우.
선호하지 않아요.
아, 왜요, 왜요?
방해받는다 생각해요.
왜냐면 가서 사진 찍어야 돼.
아, 가서 사진 찍어야 된다더라고요.
가서 사진
사진 찍어야 돼요.
아.
찍어야 돼.
그리고 그 사진도 꼭 부부가 같이 찍어야 된대요.
맞아, 맞아, 맞아.
예.
투샷으로 홈페이지도 올라가요.
근데 요즘은 이렇게 탑스타분들이 그 신혼여행 겸 화보 촬영 많이 가시더라고요.
그래.
네, 그래서 그 사진도 아름답게 남기고 또 본인들만의 아름다운 추억도 만들고 이렇게 하시는 경우들이.
근데 물론 여기 다 기혼자분들 계십니다만 부질없습니다.
아,
부질없어요.
맞아.
절대 안 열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결혼식 화보집입니다.
한 두 달은 열어봤어요, 그래도.
15일.
남자들끼리 그 하는 얘기가 있죠. 비상금은 결혼식 화보집에다 숨겨라.
안 보니까.
아, 절대 안 열어본다.
절대 들키지 않는다.
저는 사실은 이런 적이 있었어요. 제 친구가 야구 선수인데 미스코리아랑 결혼을 했어요.
네. 네. 음.
그래서 그 친구도 협찬을 받더라고.
어.
뭐 야구 선수니까. 그래서 그 친구가 신혼여행을 가는데 저 전화 왔어요.
음.
야, 너 따라올래?
에?
아, 돈 없어.
음.
비행기표만 내면 돼. 내가 호텔 다 이쪽에서 해줄게.
예.
그래서 저는 비행기표만 내고 정말 싱가포르에서 좋은 호텔을 몇 군데를 묵었어요.
예. 갔어요?
사진 찍었어요?
아, 또 거기에 갔어 또?
그분이 사진 찍고 막 이랬어요?
친구 신혼여행을? 아, 뭘 왜 신혼여행을
너무 재밌었어.
그것도 그렇네.
왜
친구 신혼여행을 왜
너무
따라가?
가요?
재밌었어. 너무 재밌었어.
아, 아니 그 미스코리아 친구분들 같이 온 거 아니에요?
진상 진상.
아내도 친구들 같이 오셨잖아요.
몇 명 왔어요.
그쵸?
그래서 갔겠죠.
그 히트가
그래서 또
그래서 갔겠죠.
뭐냐면 싱가포르 내에 최고급 호텔을 하루씩 묵는 거예요. 마지막 호텔을 갔는데 제 방 키를 딱 줬는데 풀빌라인 거야. 헉? 그래서 혼자 갔죠.
혼자 가셨어요?
그래서 그때 총각이었으니까 우와 이게 뭐야. 그러고 아침에 딱 조식을 딱 먹으러 가는데 제 친구랑 제 친구 와이프 신혼 그 부부들이 얼굴이
네. 네.
왜요?
싸웠구나.
방이 바뀌었어.
아, 그 신혼부부 방에서 잔 거야?
어떻게 신혼방에서 잤어요?
어떡해. 아니, 그러니까 애초에 거기 왜
아니.
아,
갔어?
방이 바뀌었어.
정말.
왜?
방이 바뀌었어. 그래서 걔네는 완전 싱글 베드에다가
아, 정말
아.
내 친구 말에 의하면
엉망진창이다 정말.
와.
화장실 변기에 앉았는데 벽에 머리 다 때려.
아.
아, 그러니까 친구 신혼여행 왜 갔어요?
재하가 고마워.
아유, 정말. 혹시 이런 약간 협찬을 본인이 막 나서서 약간 진상이라고 할까요? 막 그런 좀 연예인들도 있죠?
있죠.
누구?
C죠. 군이라고 하긴 좀 나이가 많죠.
근데 왜 진상이었어요?
왜요?
난 누군지 알 것 같아.
예식장에 콜라 <laughs> 그 금액까지도 이걸 왜 받냐, 이거 500원짜리가 왜 3,000원이냐 이러신 분이.
콜라요?
설마 저 얼마 전에 따님 난 그분이죠?
아, 따님 나셨나요?
진짜
아니, 제가 진행을 하진 않았어요.
이 형은
느낌이 오네.
근데 이제 좀 유명하신
이 형은
콜라까지도 협찬을 해달라
아니, 뭐
진짜 피곤해.
그런다 보다.
자기 야구팀이 있어. 스폰 그 회사가 난 깜짝 놀랐어. 온몸에 다 무슨 연예인
야구팀의 그 유니폼도 스폰 받아요?
있죠, 있죠.
야구팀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300씩, 뭐 250, 여기 붙인 거 50.
있어요. 돈을 붙이고 다니는구나, X.
아주
난리 났다.
아, 이분은
아우 진짜 이 형 또 있나요? 왜냐면 우리가 워낙 뭐 방송 끝나면 여기서 오디오 팀 그 배터리를 가져가는데 뭐.
저는 나중에 얘기하셨던 분이 있어요.
정말? 아니, 대박이에요, 그분.
어?
나중에. 이게 사진을 찍는다거나 메이크업을 한다거나
뭐라고요?
아, 헤어 한다거나.
전문직에 그러니까 그런 거는 당연스럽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